원장님, 이번 주제는 어떤 거예요?
아, 오늘의 주제는 비타민C가 바이러스에 효과가 있을까? 입니다. 안녕하세요. 맛있는의학 이구진입니다. 아, 요즘 코로나십구의 치료제로 여러 가지가 거론되고 있죠. 하지만 아직까지 코로나십구 치료했다 라는 뚜렷한 결과를 가진 치료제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여러 매체를 통해서 확실치 않은 잘못된 정보가 퍼져서 오히려 일반 시민들은 더 큰 피해를 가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코로나십구의 다양한 치료 방법이 이슈화되면서 비타민C의 효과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비타민C가 코로나십구의 치료제라는 말도 적지 않게 들리는데요. 여러분 많이 혼란스러우시죠? 누군가 확실한 정답을 알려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엔 결국 최종의 선택은 개인의 몫으로 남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작년부터 화제가 되었던 구충제는 암 치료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완벽히 검증되지 않은 상황에도 사람들은 본인의 선택에 따라 구충제를 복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십 년 동안 비타민C를 저희 진료에 응용해온 제 경험을 토대로 보다 객관적인 비타민C의 항바이러스 효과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비타민C는 코로나십구의 치료제로 공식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게 확실한 치료 불가 뭐 이런 내용은 아니고요. 중국 우한시의 중난병원이란 곳에서 이천이십 년 이월에 비타민C 코로나십구 치료에 대한 임상 시도를 시작했고 현재 데이터를 모으는 단계라고 해요. 이 임상 시도에 관한 결과는 이천이십 년 시월에 나올 예정입니다. 즉 비타민C 코로나십구 치료 효과에 대한 검증 작업은 진행 중에 있지만 아직까지 비타민C는 코로나십구의 치료제로 인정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비타민C에 대한 갑론을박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니죠. 비타민C에 대해 반대 입장을 하는 분들은 항상 대규모 연구를 바탕으로 한 확실한 과학적 근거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비타민C에 대한 대규모 연구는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엔 향후에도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비타민C는 독자적인 특허 등록을 할 수 없을 뿐더러 특정 회사가 비타민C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를 하기도 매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이죠. 설령 연구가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비타민C에 대한 개인 효과가 워낙 크다 보니 생각보다 쉬운 연구는 아닐 겁니다.
의약품 나올 때는 그 큰 회사에서 어떤 어, 제품을 딱 생산하려면은 십 년 동안 딴 데에서 못 만들어요. 비타민C는 그런 대상이 전혀 아니거든. 회사에서 어떤 수익적인 그게 없으면 회사는 안 움직이잖아요.
네.
비타민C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는 거지.
아, 어.
연구를 할 이유가 없지, 회사에서는. 응. 근데 뭐 대규모 회사가 아니면 그런 연구를 못 하잖아, 일단은. 연구란 게 다 돈인데. 그래서 뭐 혈압약이든 뭐 고지혈증 약이든 나오고 그런 게 규모가 보통 몇십만 명 <laughs> 이런 규모거든요. 몇십만 명을 뭐 오 년 최소한. 그러면 그 돈이 얼마나 막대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럼 몇 나라가 막 하는 건데. 그런 건덕지가 안 된다는 거지. 자, 일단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부터 정리해보죠. 첫 번째, 대부분의 동물들은 비타민C를 필요한 만큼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동물들이 질병에 걸리게 된다면 비타민C 생산량이 급격히 증가되게 됩니다. 즉, 질병 상태에서는 비타민C가 훨씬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에 반해 사람은 비타민C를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섭취를 해야 하죠. 비타민C는 장에서 흡수를 하는데 장 관용 용량 이상을 먹게 되면 설사가 유발됩니다. 그럼 사람이 질병에 걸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도 동물처럼 비타민C를 더 많이 흡수할까요? 맞습니다. 장에서 비타민C를 평소보다 더 많이 흡수를 합니다. 사람이든 동물이든 몸 상태가 좋지 않으면 비타민C를 훨씬 더 많이 요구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아는 많은 질병들이 비타민C가 부족한 상태에서 더 잘 걸리고 병세가 더 심해집니다. 이런 결과를 유추해 볼 때 비타민C를 충분히 보충한다면 질병 예방이나 치료에 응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서 비타민C의 항바이러스 효과에 관심이 높아진 겁니다. 누군가는 비타민C의 소변 배설량, 혈중 농도의 증가가 일정량 이상을 먹어도 더 이상 증가되지 않는 점을 들어 비타민C 메가도스는 돈 버리는 행위다, 비싼 오줌 만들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뭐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단 사람의 몸을 단순한 시험관이라고 한다면, 그런데 사람의 몸이 단순한 시험관은 아니잖아요. 몸의 각 장기마다, 조직마다, 각 세포의 종류마다 비타민C가 다 똑같이 포화 상태에 다다르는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비타민C 항바이러스에 관한 객관적인 내용을 코크레인 리뷰라는 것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크레인 리뷰라는 것은 기존의 의학 저널 중에 같은 주제에 대한 논문들을 모아서 분석한 내용을 발표하는 건데요. 굉장히 깐깐하게 분석을 해서 공신력과 신뢰도가 있는 리뷰죠. 그래서 여기서 나온 내용은 의사들이 아, 그렇구나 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웬만하면 인정한다는 뜻이죠.
폐렴에 관해서 이천십삼 년 이전에 나온 논문들을 분석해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여기에는 폐렴의 원인을 구분한 것이 아니라서 지역사회 획득 폐렴에 대한 내용이라 꼭 바이러스 얘기만 하는 건 아닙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폐렴에 대한 비타민C 예방 효과와 치료 효과입니다. 먼저 이제 예방 효과 얘기인데요. 여기는 이제 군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두 개가 있고, 또 하나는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영국의 저소득층 기숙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연구 모두 비타민C를 복용한 경우 폐렴의 발생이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되었다고 나와 있죠. 자, 이제 치료 효과 얘기는 영국의 백구십칠 명에 대한 지역사회 획득 폐렴 보고서를 분석한 건데요. 폐렴 증상이 심한 환자 중에서 비타민C를 복용한 그룹이 복용하지 않은 그룹보다 사망률이 낮았고 폐렴의 중증 상태도 감소되었다고 나옵니다. 또 하나는 구소련 연방에서 넓은 연령군을 대상으로 비타민C 용량을 두 가지로 구분해서 복용시켰더니 비타민C의 용량이 클수록 폐렴 기간도 감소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모든 연구에서 이 비타민C 복용에 따른 부작용은 특별히 없었다고 나와 있고요. 하지만 이 리뷰의 결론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폐렴 예방을 위한 일반인 대상 비타민C의 예방적 사용은 근거가 너무 약하다. 치료 목적의 비타민C 공급은 비타민C 혈중 농도가 낮은 폐렴 환자에겐 가격도 싸고 위험도 적기 때문에 합리적인 방법일 수도 있겠다. 자, 또 다른 리뷰를 볼까요? 감기에 관한 비타민C 연구 논문을 분석한 내용입니다. 감기의 예방 측면에선 건강한 일반 사람이 규칙적으로 비타민C를 복용하는 것은 감기 발병률에 관련이 없다. 감기 증상 기간이나 증상의 심한 정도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으나 임상적 유용성은 의심의 여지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반면에 마라톤 선수, 스키 선수, 추운 환경에서 근무하는 군인 같은 극도의 신체적 스트레스를 받는 환경에 처한 사람들은 비타민C가 감기의 발생을 절반으로 줄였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치료 측면에선 감기 증상이 시작할 때 오 일간 비타민C 팔 그램을 복용시켰더니 효과가 있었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대상포진에 관한 내용인데요. 한번 걸리면 아픈 것도 심하지만 치료 이후에도 신경통이 남을 수 있는 골치 아픈 질병입니다. 비타민C는 입으로 먹는 방법 외에 수액에 섞어서 정맥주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먹었을 때는 혈중 농도 상승에 한계가 있는 반면 정맥주사는 순간적으로 비타민C 혈중 농도를 급격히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의학 저널에선 육십칠 명의 대상포진 환자에게 기존 치료와 더불어서 비타민C 칠 점 오 그램을 정맥주사하였습니다. 그 결과 통증과 피부 발진 증상이 줄었고 치료 후 신경통도 감소하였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제가 직접 경험한 것도 있는데요. 저희 어머니도 얼굴에 대상포진이 심하게 걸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 대상포진 저널의 내용을 생각해서 얼굴의 절반이 시커멓게 되신 어머니에게 대상포진 처방과 함께 매일 비타민C 정맥주사를 했습니다. 그러자 입원 치료 없이 일주일 만에 어머니가 완전히 회복되신 경험이 있습니다. 정말 다행이었죠. 비타민C 치료의 대가인 클레너라는 의사가 있습니다. 이분은 비타민C를 이용한 치료 경험에 간염, 소아마비, 급성 바이러스 감염 등등 많은 질환에 대한 치료 경험을 남기셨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이 다양한 치료 경험 동안 별다른 부작용이 없었다는 겁니다. 저의 경우에도 폭넓은 환자에게 비타민C를 드시라고 권하고 정맥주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개인의원에서는 코로나십구 환자를 진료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도 코로나십구 환자에게 비타민C 정맥주사를 해본 적은 없죠. 누군가는 그럼 이 코로나십구 환자들이 있는 병원에서 비타민C 정맥주사를 하면 되잖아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 일단 뭐 병원에서 할 의사가 있는 의사가 있어야죠. 근데 이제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고, 뭐 저 같은 생각하는 의사가 있다면 하겠지만, 의사가 있다고 하더라도 공개적으로 하기에 또 인정이 안 된 치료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제약이 있는 거죠. 애매합니다. 그래서 제 주변 사람들에게라도 비타민C 복용을 권하고 있죠. 얼마 전 환자 한 분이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원장님, 비타민C 열심히 먹으면 코로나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죠? 이에 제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맛있는 의학은 여기까지입니다.